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국제로타리 3610지구 동순천로타리 클럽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동순천로타리 클럽은 국제로타리 3610지구에 소속되어 있으며 전라남도 순천시 장평로 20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순천로타리 클럽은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주요 활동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해외 봉사 프로젝트입니다. 동순천로타리 클럽은 국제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최근 유튜브 영상을 통해 해외 봉사 현장을 생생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국제적 협력 프로젝트를 추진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취임식 관련 내용입니다. 2025에 2026년도 회장은 김대성님이며 총무는 류연상님입니다. 동순천로타리 클럽은 정기적인 리더십 교체를 통해 투명하고 안정적인 클럽 운영을 시현하고 있습니다. 지역 봉사활동도 빼놓을 수 없겠죠. 동순천로타리 클럽은 독거노인 가정을 위한 집수리, 지역 환경 정화활동, 시민 편의를 위한 벤치 설치 등 지역 사회를 위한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순천 햇살로타리 클럽 등 인근 클럽과의 협력을 통해 더욱 풍성한 봉사활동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동순천로타리 클럽의 활동 소식은 다양한 소통 플랫폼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국제로타리 3610지구 페이스북 그룹 봉사 소식지에서 생생한 활동 소식을 공유하고 있으며 유튜브 채널을 통해 봉사 영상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동순천로타리 클럽의 활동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지 문을 두드려 주세요. 가입 문의는 동순천 로타리 클럽 사무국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주소 순천시 장평로 20, 전화 061-743-8858. 해외 지역 봉사활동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은 사무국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취임식 및 정기봉사 일정에 대한 문의도 동순천 로타리클럽 사무국으로 부탁드립니다. 동순천 로타리클럽과 함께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가요.